자음 열네 개 중 첫 번째 자음은 이 기역 쓰실 때 십오 도 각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면 되고요. 보시면 약간 앞으로 나오죠. 그 다음에 또 다른 기역은 고나 교 또는 받침 기역할 때는 이 가로가 세로, 세로보다 약간 길고요. 그 다음에 그나 구 할 때 기역이 한 가운데에서 이게 멈춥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쓰시고 가로가 약간 길고요. 세로가 약간 짧습니다. 받침으로도 쓰이고 한 가운데 이 오도로 이렇게 하시고, 그래서 모음 앞에서의 기역, 기, 네, 받침으로서의 기역, 이 기역과 고의 기역이 같지요. 그 다음에 구, 구나 이 규, 그 다음에 그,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말이 입힌 상처는 칼이 입힌 상처보다 깊다. 모로코 속담이라고 그럽니다. 입힌 상처보다 깊다. 무심코 한 한마디가 깊은 상처를 줄 수도 있다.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.